바울의 3분 말씀 기도, 인생을 다시 채우는 저녁 묵상. 오늘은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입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모든 긴장과 염려를 내려놓고 주님의 품 안에서 따뜻하게 휴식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바울의 3분 기도 네 번째 시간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골로새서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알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지혜를 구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골로새서 1장 9절부터 10절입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무엇인지 묵상하며 읽어보세요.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아멘. 바울은 우리가 모든 신령한 지혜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이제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도록 잠잠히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저희를 지켜주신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인생의 갈림길 앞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게 하옵소서. 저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주님을 범사에 기쁘시게 하도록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아는 지식과 지혜가 우리 안에서 자라나 영적인 힘이 되게 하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쁨으로 참고 견디는 인내의 능력을 허락하옵소서. 주님, 저희를 어둠의 권세에서 건져내신 아버지께 감사함이 넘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이 날마다 선한 열매를 맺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저희가 받은 모든 은혜와 축복을 이웃과 나누며 주님의 사랑을 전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모든 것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기도 가족 여러분, 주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행하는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매일 저녁 3분 기도의 자리를 함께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평안한 밤 되세요.